초보도 전문가처럼 가성비 전기 면도기 추천. 이 제품은 소의 전기 면도기입니다. 이 면도기는 3D 구동 블레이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얼굴 윤곽에 맞춰 밀착 면도가 가능합니다. 블레이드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floating head 기능 덕분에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충전 방식은 USB로 간편하고 충전 표시가 있어 언제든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타리 타입으로 드라이 면도 시에도 부드러운 느낌을 주며 ABS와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크기도 적당해 휴대하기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면도 경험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 같네요. 이 제품은 KENSEN의 대머리 남성용 전기 면도기입니다. 이 제품은 6D magnetic 면도기와 헤어 트리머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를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고 floating head 덕분에 얼굴 윤곽에 맞춰 부드럽게 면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USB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LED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샤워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고속 충전 기능으로 시간 절약까지 가능하니 바쁜 현대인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바로 IPX7 방수 전기 면도기입니다. 이 모델은 남성용으로 수염과 머리 트리밍에 모두 적합한 제품인데요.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IPX7 방수 기능입니다. 덕분에 샤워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스펙을 살펴보면 ABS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글로벌 전압을 지원해 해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죠. 충전 시간은 2시간으로 꽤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LCD 디스플레이가 있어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그루밍 키트는 트리밍 장치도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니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라 확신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